10점이 만점이라면 몇 점 정도 받을 수 있는 향기인가요?
6점?
6점 정도?
네. 흔히 맡아볼 수 있는 냄새고 개성이 좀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.
아, 그래요?
네.
주변에서 이런 향기를 맡아본 적 있으세요?
네.
그러니까 향기만 봤을 때는?
향기만 봤을 때는 좋아요.
아, 향기만 봤을 땐 좋아요?
네.
좀 어떤 사람이 떠오르는지.
깔끔하고 과하지 않는 걸 좋아하는 사람?
떠오르는 뭐 성격이나 좀 옷차림이나 그런 게 있을까요?
옷도 무채색 위주로 조금 있는 사람이고 성격도 깔끔한 사람이 좋아할 것 같아요. 깔끔하고 계획적인 사람?
만약에 선물 받으시면은 좀 어떤 옷차림에 뿌리실 것 같은지.
베이지색이나 피부톤에 가까운 색을 옷을 입을 때?
이유가 있으세요?
아무래도 향이 조금 자연스러운 듯 튀지 않는 그런 향이라서 옷도 그런 옷이랑 좀 어울리는 것 같아요.
9점이나 10점이 딱.
아, 진짜? 좀 은은한 편인가요?
네. 네, 맡아도 너무 독하지 않고 딱히 거부감 안 되는.
친구한테 예를 들어 좀 말로 설명을 해준다면 이 향기를?
비누처럼 소프트하고 되게 은은한 향이다.
떠오르는 좀 옷차림이나 뭐 성격이나 이런 사람한테 잘 어울릴 것 같다.
차분해 보이는 사람. 흰색의 청바지나 아니면 캐주얼 정장 복장.
아무튼 호불호 중에서는 아, 네, 감사합니다.
저는 극호입니다.
한 9점?
저는 한 8점 정도요.
8점 정도?
네.
뭔가 편집샵 같은 데서 나올 것 같아요. 근데 뭔가 잔향이 없을 것 같아요.
전 약간 중후한 향을 좋아해가지고 중후한데 약간 옅은 향? 근데 나름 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우디 향도 나는 것 같아서 좋아. 네, 좋네요.
좀 평소에 맡아볼 수 있는 향기인 것 같나요?
네.
있어요?
네.
호불호 중에서는 호잖아요.
네.
어떤 사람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요?
복학한 대학생?
안 좋은 거 같아요?
근데 관리하는 대학생?
관리하는 대학생.
약간 몸 좋고 좀 나이가 있고 옷 잘 입고 약간 좀 머리 깔끔하고 그런
잘 입는 대학생.
그런 복학생.
느낌? 네.
그런 사람이 어떤 옷차림에 어떤 성격일 것 같아요?
검은 블레이저에 슬랙스를 입을 것 같고요.
뭔가 힙하고 그런 느낌보다는 좀
그런 느낌,
힙한 느낌은
딱 떨어진
네, 좀 깔끔한.
네, 깔끔한.
꼭 좋게 얘기해 주실 필요 없으세요?
한 7점?
7점?
전 8점?
8점?
향 처음 맡았을 때 그냥 좋은 느낌?
조금이라도 뭔가 거슬리거나 이런 부분은 없나요?
아니, 거슬리는 건 없었고 만약에 사람한테 뿌렸다고 했을 때 이 사람이 지나간다고 치면 좋은 냄새 난다, 약간 좋은 향기 난다 이런 느낌이 날 것 같아요.
어떤 점이 마음에 들었는지.
일단 많이 맡아본 냄새예요.
아, 그래요?
네네. 그냥 향수 파는 곳 가면 항상 있는 향 같아가지고 그냥 익숙해서.
아, 익숙하다.
응.
근데 반대로 얘기하면 조금 흔하다? 흔하다. 그러면 맡았을 때 약간 어떤 사람이 떠오르세요? 이런 사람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왜 나는 약간 하얀 셔츠 입은 남자 떠오르지?
맞아, 맞아. 깔끔하게. 남잔데 깔끔하게 입은 사람.
하얀 셔츠처럼.
여자가 뿌리면 어떨까요?
약간 여자가 뿌린다고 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왜 남자가 더 떠오르는 거지?
남자가 좀 더 떠오르는?
전 7.5.
저도 그 정도인데 한 그래도 흔하진 않은 향인 것 같아서 8점?
흔하지 않은 향이에요?
네.
네, 그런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오케이. 그러면은 맡았을 때 좀 어떤 사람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요?
네. 저는 무난하게 누구나 다 어울릴 것 같은데 굳이 뽑으면은 시크하게 생기신 분들한테 어울릴 것 같아요.
시크하게 생기신 분들?
네.
네, 저도 동의합니다.
아, 그래요?
네.
선물 받으신다면 반가울까요?
네, 진짜 반가울 것 같아요.
돈 줘도 사도 꽤 괜찮은 향이라서 선물 받으면 되게 감사하겠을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8점 줄 것 같아요.
8점 정도? 나 어때? 좀 괜찮나요?
향기는 굉장히 좋은데 다른 제품이랑 살짝 비슷한 느낌의 향이 있어서.
아, 조금은 흔한 느낌?
살짝 흔한 느낌. 네.
이 향에 좀 단점이 있다면?
그냥 흔하다.
좀 그래 반대로 좋은 점은?
좋은 점은 은은해서 살짝 기분 좋게 머리가 아프지 않을 정도로 향기가 난다.
그럼 만약에 선물 받으시면은 좀 어떤 옷에 뿌리실 것 같으세요?
오늘 데이트하고 싶다 싶은 상대 첫 만남 할 때 그때 쓸 것 같아요.
맡았을 때 마지막으로 좀 떠오르는 장면이 있다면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.
전시회.
어떤 전시회?
미술.
미술?
네.